마음의 준비는 되셨나요?
아, 잠깐, 많이 아픈가요?
이십 분이면 됩니다.
붓기 빠지는데 오래 걸릴까요?
붓기는 생기지도 않아요. 끝!
잉?
아이디 페이스핏 플러스 패치 and 마이너스 밴드.
이거 하나만으로 이마는 볼록하게 무턱은 V라인으로 만들 수 있는 건가요?
아이고, 의심도 많으셔라. 먼저 이 플러스 패치는 필러 주사제 성분이 집약적으로 들어있어서 즉각적으로 피부의 볼륨을 채워줘요. 요 두께 차이 보이세요? 이 흡수율만큼 볼륨이 up 된다는 얘기. 이마 팔자주름의 미세한 굴곡에도 밀착력이 이렇게 완벽한 건 진짜 수술 보형물 모양으로 만들었기 때문이에요.
그럼 요 이중턱은요?
이 마이너스 밴드는 이중턱을 압박시켜주는 디자인으로 윤곽 정리는 물론 피부 처짐 개선까지. 미국 에프디에이 최초 승인을 받은 이중턱 주사제 성분이 함유되어 있어 불필요한 지방들을 모두 다 태워준다고요. 그러니까 이십 분만 편안하게 쉬다 가세요. 그럼 티 안 나게 관리하고 싶다면 아이디 페이스핏 플러스 마이너스 키트. 여러분들은 집에 가서 관리하세요.